옷을 보니 오늘 불펜 피칭을 하셨나 보군요. 좀 어떠셨어요?
괜찮아, 생각보다.
그럼 이제 준비는 끝?
네, 아마 다음 주에 할 것 같은데, 일단 그건 코치님께서 결정.
음, 그냥 좀 쉬어가는 동안 마음이 편치는 않았을 것 같아요.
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았어요.
음,
중요한 시기고 한데, 뭐, 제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, 돼야 되는데, 그 빠지는 바람에.
네.
그런 마음도 컸고, 빨리 하고 싶은 그런 것도 있어요.
근데 이제 돌아오는 타이밍이 정말 좀 중요한 어려운 시기에 이제 돌아와서 역할을 좀 해줘야 되잖아요.
그런 부담 가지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 똑같이 하면 될 것, 될 것 같아요.
네, 작년에도 부상으로 또 고생했었고 또 중반에 이러니까 부상에 대한 의미도 많이 좀 생각했을 것 같아요.
어, 막, 항상 작년도 그렇고 막 큰 부상은 아닌데, 올해도 시작할 때 좀 그랬고, 거의 끝나갈 때쯤에 또 이렇고, 이래, 이래가지고, 부상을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
네.
내년에 확실히 더 준비를 해가지고, 안 아플 수 있도록.
네. 네. 그러니까 또 많은 팬들 그래도 이렇게 생존 신고 해줬으니까 팬들에게 또 한 말씀.
어, 빨리 부상에서 복귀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원정 잘 다녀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